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4절에서 8절 말씀을 근거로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고난을 이기는 산소망 베드로 전후서 강해 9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한마디로 구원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이유와 목적, 교회 존립의 이유와 목적 또한 구원입니다. 구원이 없으면 그 사람이 어떤 인생을 살았든지 어떤 위대한 업적을 이루었든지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 인생은 실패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 땅에 살면서 비록 나사로와 같이 거지 같은 인생을 살았더라 하더라도 구원받으면 그 인생은 최고의 성공된 인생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구원에 더 우리 인생에 초점을 맞추고 인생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누가 구원받을까요? 누가 천국에 갈까요? 성경은 한 가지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천국을 사모하는 사람, 천국에 가기로 힘쓰는 사람, 그 사람이 천국에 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경적인 언어로 침노하는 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천국에 관심을 갖고 천국을 얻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투자하는 사람, 그 사람이 천국에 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여정입니다. 태어나고 자라나고 완성되는 여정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태어남을 점검하는 것, 거듭남을 점검하는 것은 너무 필요한 과정인 것이죠. 그리고 날마다 내가 태어나고 자라나고 또 성장되어 가고 있는가, 완성되어 가고 있는가 우리가 점검하고 그 길을 걸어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모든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구원은 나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구원의 시작이 언제 시작이 됩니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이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은 내가 침례를 통해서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신다, 이것을 믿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 이게 구원의 시작인 것이죠. 거듭남인 것이죠. 또 자라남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실제가 되는 삶, 그것이 나의 삶 가운데 실천이 되고 행위가 되는 삶, 그것이 바로 자라남의 과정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일과 믿는 일에 하나가 되어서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자라난다라고 할 때 그 목표가 있습니다. 그냥 자라난다는 것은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전에는 아주 별 볼일 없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됐지, 이 정도의 자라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처럼 되는 것, 이것이 우리 자라남의 목적이 된다는 겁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처럼 우리가 자라날 수 있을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에서 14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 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일과 믿는 일에 하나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끊임없이 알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통해 알아갈 수 있을까요? 성경을 통해서, 또 성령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일에 힘써야 된다는 겁니다. 또한 성경에서 안다, 알아가라 라는 말은 단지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관계적인 측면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과의 관계이죠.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안다라는 것은 단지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해서 우리 주님을 만나는 것이죠. 성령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고 교회 안에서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그 주님을 만나고 더 함께하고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또 믿는다는 것은 그 예수님이 어떤 존재인가 그것을 믿는 것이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신가, 그 주인으로 믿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시인하고 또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심 그것을 실천하는 삶, 실제로 그렇게 살아가는 삶을 살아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면 베드로 사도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세 가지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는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돌에 비유를 합니다. 특별히 세 가지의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예수님은 보배로운 산돌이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두 번째는 예수님은 건축자의 버린 모퉁이 돌이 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또 예수님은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의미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 또 은혜 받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 예수님은 보배로운 산돌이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예수님은 산돌이신데 예수님께 나아가는 자 또한 산돌이 되어서 5절 말씀 보니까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게 된다 라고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되는 건 어떻습니까? 4절 후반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님께 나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신앙의 가장 첫 번째 시작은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예수님처럼 어떻게 자라날 수 있을까요? 그 시작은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계신 곳으로 우리가 가야 된다는 겁니다. 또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주님이 계신 곳 은혜의 보좌, 그 가운데 나갈 때 우리가 예수님처럼 산돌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계신 곳이 어디입니까? 예수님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 그곳에 나도 그 중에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그 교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모인 예배를 의미하는 것이죠. 또 주님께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는 이 기도에 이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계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주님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뭘 해야 될지 모를 때, 또 정말 내 인생이 정말 돌과 같을 때 어떻게 됩니까? 주님께로 일단 나가는 겁니다. 거기서부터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마귀의 역사가 무엇입니까? 모이기를 폐하는 그 습관들을 만드는 것이죠. 그 습관이 아니라 더욱 모이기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우리끼리 모여서 뭐 어떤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겠죠. 하지만 그 가운데 주님이 계시다. 이것을 소망으로 삼고 우리 간절한 소망 가운데 모이기에 더욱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또 여기서 우리가 산돌이라는 의미를 좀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산돌이라는 것은 영어로 보면 리빙 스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돌인데 살아있는 것입니다. 리빙 스톤이라는 또 아프리카 선교사님, 유명한 선교사님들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작고하신 선교사님도 있지 않습니까? 이 산돌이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어떻게 보면 어법에 맞지 않습니다. 문법에 맞지 않습니다. 돌은 무기질입니다. 죽은 것이죠. 살아있을 수가 없습니다. 돌 보고 아무리 뭘 한다고 하더라도 그 돌은 살아있지 못합니다. 근데 참 놀라운 것은 그 돌도 예수님과 함께하면 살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놀라운 것이죠. 예수님은 창조주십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입니다. 그 죽어있는 것이라 할지라도 주님을 만나면 살아있게 되는 것이죠. 에스겔 38장 말씀을 보면, 37장 말씀을 보면 마른 뼈도 예수님 하나님이 그 가운데 말씀을 불어넣으실 때, 생명을 불어넣을 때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 돌이 누굽니까? 마른 뼈가 누굽니까? 바로 나입니다. 마른 뼈 같은 나, 돌 같은 나. 어쩔 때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돌 같은 나. 나도 살 수 있나요? 나에게도 생명이 있나요? 나도 구원받을 수 있나요? 나 같은 자도 천국 갈 수 있나요? 어쨌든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죠. 뭐 저만 그런가요? 여러분들 다 신앙생활 열심히 하니까 그런 마음이 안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끔 가다 보면 정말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라고 하는데 또 죄의 이 걸림돌에 걸려서 넘어지고 내 자신을 바라보면 돌 같은 거예요. 생명이 없는 돌 같은 나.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요, 예수님은 산돌이 되신다. 돌도 예수님께 나아가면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 누구도 포기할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내 자신은 말할 것도 없는 것이죠. 나 같은 건 안 돼. 이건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어떤 모습이라 할지라도 예수님께 나아가면 예수님이 산돌이 되신 것 같이 나도 산돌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이 베드로 전서를 쓴 베드로의 간증일 수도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 어부로서 아무것도 정말 이 돌 같은 어부로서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죠. 제자가 됐습니다. 3년 반 동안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예수님의 제자로서 그렇게 또 예수님을 쫓아다녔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뭔가 된 줄 알았죠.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앞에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저주하면서 부인한 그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아마 베드로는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나 같은 건 안 돼. 예수님께서 3년 반 동안 나를 양육해 주셨는데, 가르쳐 주셨는데, 믿음도 주셨는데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나는 정말 돌 같은 존재야. 나에게 생명이 없어. 나는 끝났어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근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를 만나 주시죠. 그리고 너가 나를 사랑하니? 세 번이나 물어보시죠. 그리고 베드로의 답을 들은 예수님이 내 양을 치라 세 번이나 말씀하시죠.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 베드로는 살아났다는 겁니다. 생명이 그 안에 있었다는 겁니다. 아, 이제 나는 산 돌이 되었구나 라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바로 간증과 같은 이 단어가 산돌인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는 어쩌면 돌과 같은 나의 모습, 나의 가정, 또 때로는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나의 남편의 모습, 나의 아내의 모습, 나의 자녀의 모습, 변할 것 같지 않은 죽어있는 것 같은 돌과 같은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누구도 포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산돌이 되셨다. 친히 산돌이 되셨다. 예수님께 나가는 자는 나도 산돌이 되고 예수님과 함께 성전이 되어간다 라는 것을 오늘 본 말씀은 우리를 통해서 소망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 산돌이 되었을 때의 그 의미는 개인적인 의미가 아니라 공동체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돌은 어떻습니까? 돌덩이의 특징을 보면 어떨까요? 이 바위 덩어리가 만약에 이 개별적으로 한 낱개로 따로 어딘가에 이렇게 도로에 있던가 또 집 앞에 돌이 이 큰 바위 덩어리가 하나 있다면 어떻습니까? 미관상에도 좋지 않죠.
그리고 또 위험하지 않습니까? 밤에 걸려 넘어지고, 아이고 저 돌 누가 치우나, 어떻게 치우나, 막 이 걱정하지 않겠습니까? 이 돌이라는 존재는 개별적으로 있으면 정말 이 방해거리가 되고 쓸모없는 존재가 되고 의미 없는 존재가 됩니다. 뭐 돌 하나 있는 거 누가 쳐다보기나 하겠습니까? 근데 참 놀라운 것은요, 이 돌이 함께 있으면 건물이 되는 것입니다. 돌이 잘 다듬어져 있어서 이 돌이 우리 교회 외벽에 벽돌로 있으면 어떻습니까? 그걸 보면서 야, 저 돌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아, 저 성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가 바로 그와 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개별적으로 낱개로 있으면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인 것이죠. 오히려 더 그냥 다른 사람에게 방해거리만 되고 아무 쓸모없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성전으로 모여서, 교회로 모여서 성전이 되면 우리를 보면서 돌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의 성전이 됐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가장 가치 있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교회의 지체, 하나님의 몸, 교회 안에서 함께됨 이룬 그 성도가 가장 존귀한 존재가 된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산 돌이라고 할 때 살아있다는 것은 생명을 의미합니다. 영적으로 생명이 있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호흡한다는 것이죠. 기도는 호흡입니다. 가장 생명력이 있는 교회는 기도하는 교회인 것입니다. 우리가 생명이 있다면, 산돌이 되었다면 더 기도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또 생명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증식하고 번식하는 것입니다. 우리 셀이 정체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증식하고 번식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도 증식하고 번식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전도와 양육. 살아있는 교회, 살아있는 성도의 특징은 기도가 살아있는 것이고 전도가 살아있는 것이고 양육하는 것, 이것이 살아있는 것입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확장하고 넓혀나가고 생명력 있게 증식하고 번식하는 우리 교회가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건축자의 버린 모퉁이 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모퉁이 돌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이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들의 특징을 보면 그 밑에는 이 돌을, 큰 돌을 깔아놓고 그 위에다가 성전을 짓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모래 위에 지은 집이 아니라 반석 위에 지은 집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폭풍이 불고 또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도 흔들리지 않는, 무너지지 않는 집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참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이 교회 공동체의 모퉁이 돌이 되어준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주춧돌이 되어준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베드로전서에 처음 나온 말씀이 아니라 베드로가 이 구약의 말씀을 인용해서 말씀한 것입니다. 시편 118편 22절에서 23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것이로다. 아멘. 또한 이사야 28장 16절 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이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교회가 이 땅 위에서 가장 안전한 이유는 예수님께서 주춧돌이 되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그리고 가장 현명한 성도는 교회 안에 뿌리를 깊게 박고 세움을 받는 성도, 교훈을 받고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는 성도가 가장 자라남의 핵심 이루는 성도인 것입니다. 이럴 때 자아가 파쇄되고 또 무지가 극복이 되고 더 자라나게 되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2장 6절에서 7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교회 안에 깊이 뿌리를 낼 때 예수님께서 산돌이 되어주셔서 우리 가운데 생명력을 불어넣으시고 생명을 불어넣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춧돌이 되어주셔서 교회의 주춧돌이 되어서 흔들리지 않는 삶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풍파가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춧돌이 되어주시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교회에 더 깊이 뿌리를 내리고 그리고 세움을 받고 교훈을 받으시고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 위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는 자라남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예수님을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님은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니, 이것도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의 성품과 어떻게 보면 맞지 않는 이런 말이라고 또 생각이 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 나가면 이 교회에 무조건 오면 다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교회에 오면 다 되네, 만사형통해. 교회에 오면 다 천국 가. 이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때론 예수님께서 부딪히는 돌도 되시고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신다는 겁니다.
넘어지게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어떤 사람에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까요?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죠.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아멘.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누굽니까? 순종하지 않는 사람. 교회는, 신앙생활은 순종의 학교입니다. 순종하면요, 예수님이 산돌이 되어주셔서 살아납니다. 죽어있는 돌도 살아납니다. 순종하면 예수님께서 주춧돌이 되어주셔서 흔들리지 않는 삶으로 주님께서 인도해 주십니다. 근데 반대로 불순종하면, 순종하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부딪히는 돌이 되어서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신다는 겁니다. 신앙생활하면서 힘들다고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신앙생활하면서 너무 기쁘고 행복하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 생활이 힘들대요. 하라는 게 너무 많아서 힘들대요. 근데 어떤 사람은 교회를 통해서 나를 인도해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대요. 그 차이가 뭘까요? 단 한 가지 차이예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뭐 신앙을 공부했느냐 안 했느냐, 뭐 신앙생활을 많이 했느냐 안 했느냐, 이런 차이가 아닙니다. 나이의 차이도 아닙니다. 한 가지 차이, 순종의 차이입니다. 순종하면요, 신앙생활이 너무 쉽습니다. 재밌습니다. 살아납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근데 순종하지 않으면 신앙생활 너무 힘들어요. 교회에서 왜 이렇게 하냐고, 이렇게까지 하냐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순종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순종의 체질을 우리가 바꾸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먼저는요, 불순종한 거 회개해야 됩니다. 불순종은 아주 큰 죄입니다. 지옥 가는 죄입니다. 왜 불순종이 죄일까요? 이 순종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주인이십니다. 이 고백, 또 이 실천, 이 행위, 이게 순종이거든요. 이 불순종은 내가 주인입니다. 이 고백, 또 이 실천, 이 행위가 불순종입니다. 그 불순종은 회개해야 될 죄인 것입니다. 철저하게 회개하고 이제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절대 순종, 즉각 순종, 완전 순종, 완결 순종, 그 가운데 나가겠습니다. 내 자아의 뿌리를 뽑아내고 자아를 파쇄하고 이제는 무지를 극복하고 순종하며 주님의 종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이 고백을 가지고 순종하며 나갈 때 우리 신앙생활의 지평이 달라집니다. 신앙생활이 너무 행복해집니다.
그리고 천국 가는 길이 좁은 문이라고 하는데 그 길이 너무 행복하고 또 그 길이 너무 분명하고 확실한 것입니다. 왜 좁은 문이라고 할까요? 순종하는 사람이 그만큼 적기 때문에 그랬어요. 왜 넓은 길이라고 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불순종하기 때문에. 근데 신앙생활은 어렵지 않고 쉽습니다. 한 가지만 하면, 순종하면, 주일성수하라는 말씀에 순종하면 주일성수가 너무 쉽고 행복하고 그 길이 살 길이라는 것을 압니다. 11조와 헌물에 대해서 순종하면 물질의 자유함을 얻습니다. 근데 불순종하면 그냥 너무 힘든 거예요. 그냥 돈 때문에 힘든 거예요. 돈은 없는데 자꾸 교회에서 자꾸 돈 내라고 하니까 교회 자꾸 옮겨다니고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죠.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 하나님의 명령 앞에 해보세요. 그럼 그게 행복이에요. 그를 통해서 마귀의 도전도 끊어지고 또 하나님의 귀한 놀라운 축복도 있고. 근데 안 하면요, 안 하는 만큼 힘든 것입니다. 그만큼 교회가 나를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큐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다 큐티 하시잖아요. 믿음의 일기도 마찬가지잖아요. 하니까 좋죠. 하니까 좋아요. 고개 안 끄덕끄덕 하시는 분들은 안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안 하면 너무 힘들어요. 하면 쉬워요. 교회 모든 명령이 하면 쉽습니다. 순종하면 쉽고 그게 성장의 길입니다. 근데 안 하면요, 다 걸림돌이에요. 그 걸림돌이 예수님의 걸림돌이 된다는 겁니다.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우리가 순종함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 고백을 가지고 우리가 천국길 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자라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은 그러면 하는 게 아니라 되는 것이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산돌이 되시기 때문에, 나에게 생명을 주시기 때문에, 또 예수님이 주춧돌이 되시고 반석이 되시기 때문에 신앙생활은 어떤 역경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A.W. 토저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 인생이 참으로 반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위에 있는지를 알려면 세 가지 질문을 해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나는 누구에게 속해 있는가? 두 번째는 나는 누구에게 충성해야 하는가? 세 번째는 나에게 순종을 요구할 권세를 가지신 분은 누구인가? 이 세 가지를 질문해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세 가지 질문을 하나로 정리하면 나의 주인은 누구인가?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우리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고 예수님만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 고백을 가지고 순종하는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럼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의 산돌이 되어주시고 우리가 공동체를 통해서 나 또한 우리 성전의 산돌이 되고 생명력이 있는 삶을 살아가고 예수님이 나의 주춧돌이 되어주셔서 우리 교회의 주춧돌이 되어주셔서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